연수구 연수동에 추진됐던 연수문화예술회관 건립 사업이 전면 취소됐습니다. 사업성 부족과 계속해서 늘어나는 사업비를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연수구는 빠른 시일 내 해당 부지에 대한 대체 사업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지난해 사월 사업 추진 십 년 만에 착공에 들어갔던 연수문화예술회관. 연수구 원도심의 문화예술을 책임질 공간으로 조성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연수구는 사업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공사 도중 발생한 폐기물 처리 비용과 공사비 물가 상승분 등의 요인으로 사업비가 오백억 원을 넘어서자 타당성 재조사를 시행했는데, 그 결과 비용 대비 편익이 영 점 일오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기준값인 일에 한참 못 미치는 수치로 사업성이 없다고 판단되는 정도입니다. 연수구는 전문기관에 정식 의뢰한 결과 비씨값 미달은 물론 사업비도 당초 사백구십팔억 원보다 이백십억 원 늘어난 칠백팔억 원으로 책정돼 결국 사업을 중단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어떤 랜드마크나 이 시설이 여기 지역밖에 없는 시설 이런 부분들이 아니다 보니까 어떤 편익 같은 거를 이제 추정할 때도 조금 엄격하게 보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들어가는 비용보다 이제 이 시설의 가치가 더 낮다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음. 연수구는 해당 부지에 대한 대체 사업을 빠르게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달 중으로 주민설명회를 열고 주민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한다는 계획인데, 해당 부지 활용 방안으론 체육시설이나 주차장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